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피디입니다. 오랜만에 제품 리뷰가 아닌 갤럭시 스마트폰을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꿀팁 다섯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조금 많이 알려진 내용도 있고 이건 신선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내용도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사용 팁은 갤러리에 있는 필름 스트립 설정 변경입니다. 갤러리에서 촬영 결과물을 확인할 때 아래쪽에 사진과 영상을 작게 보여주고 좌우 스크롤로 부드럽게 빠른 확인이 가능하게 해주는 기능이 필름 스트립입니다. 필름 스트립은 사진만 보면 사진 자체를 넘기든 필름 스트립을 사용하든 조작 옵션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 것이니까 바꿀 만한 부분이 없습니다. 그런데 영상은 원하는 부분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확인하기 위해서 필름 스트립에 해당 영상을 한 번 더 누른 다음 좌우 스크롤을 해야 합니다. 이게 편한 분들도 있겠지만 제어를 위해 터치를 한 번 해야 하고 재생 정지 버튼과 스크롤바가 두 줄로 분리되어 있어서 불편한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영상이 계속 재생되고 있는 가운데 필름 스트립 부분도 계속 움직이니까 시선이 분산되어서 불편한 감이 있어요. 필름 스트립 설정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먼저 갤러리 설정, 갤러리 앱 정보에 가서 버전이 적혀진 부분을 Lapse, Gallery Lapse is Enable이라는 메시지가 하단에 나올 때까지 연타합니다. 그리고 다시 설정에 들어가서 아래쪽으로 쭉 내리면 갤러리 랩스가 생겼습니다. 갤러리 랩스에 여러가지 설정이 있는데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Film Strip in Viewer와 Video Player Mode on Film Strip 두 가지입니다. 단순하게 필름 스트립 기능을 끄는 것도 가능한데 사진을 넘기는 빠르고 편한 옵션이 사라지게 되고 영상을 볼 때 동영상 재생을 눌러서 비디오 플레이어로 넘어가야 하는 게 불편해요. 그래서 필름 스트립은 활성화해둔 상태에서 비디오 플레이어 옵션을 Legacy Video SeekBar로 변경합니다. 그러면 필름 스트립을 이용해서 사진과 영상을 넘길 수 있고 영상이 나오면 비디오 플레이어 전환 없이 재생 정지 버튼과 조절바를 일직선상에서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좌우로 왔다 갔다 하던 필름 스트립이 없으니까 영상에 집중할 수가 있죠. 스마트폰 사용 스타일에 따라서 더 편하다고 생각하는 게 다를 텐데 저는 알려드린 방법으로 변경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용 팁은 카메라 촬영 방법입니다. 스마트폰을 스마트하게 잘 사용하고 있다고 자부하는 분들은 이미 널리 사용하고 있는 방법인데 많이 알고 있는 듯 하지만 몰라서 안 쓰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카메라로 사진 촬영을 할 때 설정을 변경한 일이 없다면 셔터 버튼을 가로 촬영 시 오른쪽, 세로 촬영 시 아래쪽으로 쭉 내리는 촬영 버튼 밀기를 사용하면 고속 연사 촬영이 됩니다. 이건 다들 알고 계신 내용이죠. 설정에 들어가서 촬영 버튼 밀기 메뉴를 누르면 고속 연사 촬영을 GIF 만들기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사진 모드에서 셔터 버튼을 밀어서 GIF 촬영을 해보면 최대 삼십 컷을 촬영하고 육 초짜리 GIF 파일이 생성됩니다. 영상을 찍지 왜 굳이 움짜리라고 불리는 지아이에프를 만드느냐고 할 수 있는데 공유 목적이나 SNS 특정 사이트 업로드를 위해서 GIF 파일이 필요한 경우가 제법 많아요. 다음 살펴볼 사용 팁은 사진 모드에서 영상 촬영하기입니다. 카메라로 사진을 찍다가 갑자기 영상을 찍고 싶을 때 보통은 동영상 메뉴가 따로 있으니까 메뉴 전환을 해서 동영상 촬영을 합니다.
그런데 찍고자 하는 영상이 길지 않다면 사진 모드에서 셔터를 꾹 누르면 바로 영상 촬영이 시작되고 셔터에서 손을 떼면 영상 촬영이 끝납니다. 손가락으로 셔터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하니까 긴 영상을 촬영한다면 동영상 모드로 전환하는 게 더 편하고, 사진 촬영 중에 영상으로 순간 포착하고 싶은 장면이 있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사용 팁은 스마트폰 자체 설정은 아니고 유튜브 설정 변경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시청자 대부분은 이미 유튜브 앱 사용자니까 안드로이드, iOS 가리지 않고 모두가 적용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유튜브를 볼 때 무슨 영상이 볼만할까를 생각하면서 피드를 스크롤하면서 살펴보다가 잠깐 멈추면 화면에 있는 영상이 자동 재생이 됩니다. 이게 싫긴 한데 큰 불편함을 주지는 않아서 놔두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영상을 본격 재생하기 전에 어떤 내용인지 감을 잡을 수 있으니까 피드에서 자동 재생을 사용하는 분들도 있는데, 원하지 않는 분들은 설정 일반에 들어가서 피드에서 재생을 사용 안 함으로 변경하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은 하고 싶은데 데이터 소모가 걱정이라면 와이파이 전용으로만 설정하는 것을 권합니다. 다음 설정은 영상의 원래 화면 비율과 상관없이 아래 위가 조금씩 잘리더라도 화면을 꽉 채워서 보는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보통은 영상을 재생하고 손가락 두 개로 화면을 확대해서 채우죠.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할 때 아래 위가 잘리더라도 기본 자막을 잘 보일 수 있게 위치를 잡아서 편집을 합니다. 항상 화면을 가득 채워서 보는 스타일이라면 설정 일반에서 전체 화면 모드 확대를 활성화하면 됩니다. 그러면 영상을 재생하고 전체 화면을 눌렀을 때 알아서 화면을 가득 채우거든요. 갤럭시 스마트폰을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한 간단하지만 유용한 방법 다섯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 능력이 플러스 일이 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라면서 꿀단지PD는 이만 물러갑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